네, 우리 혜빈 쌤께서 머리 해주신 색으로 열심히 촬영을 끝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분을 좀 모셨는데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댄스로 재미있는 컨텐츠를 하고 있는 유튜버 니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야!
반가워요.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어, 제가 인스타에서 이렇게 보다가 머리 망했다는 <laughs> 그런 소리를 들어가지고 머리를 어떻게 하다가 머리가 망하셨는지.
반갑습니다. 네. 음, 맞아, 맞아.
근데 그렇게 망해 보이진 않거든요?
이게 처음에는 더 어두웠는데 저는 핑크색을 샀어요, 제가.
에, 에, 에. 아, 봤습니다.
<laughs> 핑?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어, 핑크색 염색약을 사서 두 가지를 섞어서 했는데 오, 갈색이 나오더라고요.
네.
<laughs>
아, 나름 혼자 셀프로 하신 거예요?
네, 제가 시간이 없어서 셀프를 하게 됐는데 어, 그래서 제가 원하던 색깔이 안 나와가지고
아, 아. 그래서 그럼 본인이 망하신 거죠? 아, 네.
네, 뭐 <laughs> 제가 스스로 해서 망했습니다.
아, 네. 그럼 그 전에 탈색을 몇 번이나 하셨나요?
네. 일단은 뿌리 탈색 한 번 하고 지금 이 긴 머리에는 세 번이 들어가 있어요.
응, 응, 응. 아, 그러시구나.
네.
아, 그러면은 제가 오늘 혹시 원하는 컬러 있으신가요?
어, 약간 저 블루 쪽도 해보고 싶고 어, 퍼플 쪽도 해보고 싶은데 그래서 블루 바이올렛도 한번 그 얘기 네, 한번.
아, 네네네. 아, 네. 네. 아, 네. 그쪽 계열로. 아, 네. 보면은 얼굴이 원래 좀 조금 까마신 편이죠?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핑크 계열도 그렇고 바이올렛 계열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근데 블루를 하고 싶으시다니까 제가 블루를 약간 첨가를 해서 네, 블루 바이올렛 느낌을 좀 주고 싶은데 어떠신가요?
음. 아, 네. 네. 어, 네. 어, 저는 뭐 선생님이 해주시던 대로 <laughs> 바이올렛 좋아요.
아, 네. 제가 팬이어가지고 유튜브를 다 찾아봤어요. 그래서 다 찾아봤는데 색깔을 무슨 색 했는지 제가 다 확인했는데 그쵸?
어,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다.
어느 정도 팬인지 아시겠죠?
<laughs> 네, 아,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근데 바이올렛 계열이 없더라고요.
어, 맞아요.
근데 제 예상에는 잘 어울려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기대되시나요?
네, 아, 너무 기대됩니다.
여기 한번
그 헬멧인가요?
지금 탈색이 거의 다 되고 있어요.
와우.
두피 많이 아프셨어요?
아니요, 괜찮았어요.
안 아팠죠?
네, 아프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그래서 지금 탈색 한번 뺐고 지금 색깔 보면은 이쪽 보면 조금 핑크 계열이 살짝 남아있어서 베이지 느낌 빠지는데 이건 다음 컬러 입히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laughs> 안 아파하는데? 오,
그리고 뿌리는 오히려 지금 뿌리가 더 잘 빠졌거든요. 더 하얘요.
어, 우와.
어.
최대한 뿌리가 잘 나야 되기 때문에 뿌리를 최대한 뺐고 지금 이제 이거 하고 염색을 입히는데 그 중간에 제가 보색 샴푸를 좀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더 하얗게 나오겠죠?
네.
그 컬러가 만약에 마음에 드시면 집에 가시면 돼요. <laughs> 아, 네.
아니요. 어, 색깔 진짜 너무 대박인데? <laughs>
머리가 거의 지금 보색 샴푸 하고 나와가지고 끝에는 거의 뭐 하얀색? 말리면 하얄 거고 뿌리는 한 번 뺀 거예요.
음.
어.
아, 한 번 뺀 게 이 정도가 나와요?
네, 한 번 정도로.
와.
저는 과도한 탈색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한 번에 무조건. 좀 더 한다 하면 두 번.
어, 색깔이 얼-
응. 색깔 근데 이미 이게 잘 어울려서 집에 가실 것 같긴 한데 일단 머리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 어, 머리 말리고 가도 될까? 자, 아까 진짜 그 색 고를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늙기 전에 꼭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금 이거.
응, 응. 아, 오늘 소원 성취하셨나요?
와, 진짜 잠깐이라도 이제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 핸드폰으로 좀 찍으세요.
어, 좋아요.
<laughs> 그 드라이를 안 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약간 사자 같은 느낌으로.
어, 사자 같은. 지금 보, 많이 보고 많이 아쉬워하시는 거 아니죠?
네, 지금 많이 보고 있어요. 네, 괜찮아요.
근데 제가 어둡게 입힐 게 아니니까.
음, 음, 음.
응.
<laughs>
한 번쯤 해보고 싶은 색을 이 과정에서 하다니.
그니까요.
진짜 할게요.
어, 그 두피 보호제 없이? 야!
아, 맞아. 맞아. 소중한 두피.
어, 내 두피 야, 아플 뻔했어?
아, 그, 어, 어, 네. 아, 큰일 날 뻔했다. 보통은 탈색 딱 가- 하고 나왔을 때 이건 아니겠지 약간 이러잖아요.
네.
빨리 덮고 싶다 이런 거.
그 막 노란빛이 안 심해서
음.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음.
일단 지금까지는 다행히 두피는 안 아파요.
아, 어, 그럼 안 아플 텐데?
아, 그러, 그러나요?
네네네. 이게 처음 바르자마자 반응 거의 다 오시다, 고객님들이.
아.
거울을 봐도 되는 겁니까?
네.
Wow.
제가 해놨어요.
Oh my god.
어때요?
와.
대박이죠?
네. 우와, 처음 해봐요, 이제.
저 말리면은 조금 더 밝을 거예요.
대박이다.
잠깐만요. 아. 완전 멋있는데요?
와. 약간 진짜 딱 보랏빛이다 파란빛이다 할 게 딱 못 찍겠네.
그쵸, 그쵸. 조명에서 갈게요.
우와, 색깔이 계속 바뀌어.
이게 밖에 나가면 오늘은 밖에 컬, 밖에 컬러는 볼 수가 없고 나중에 밖에서 찍어서 보내주세요.
아, 그럴까요?
어.
아, 이미 지금 밤이네.
네, 이미 밤이어서 이미 요런, 요런 컬러예요. 짠. 뭔가 진짜 바이올렛인데 뭔가 블루 같으면서도, 그쵸?
어, 그니까, 그니까.
바이올렛이 메인이긴 한데 또 뿌리는 제가 말했듯이 좀 찐보라로 좀 했어요.
오. 네.
그래서 그라데이션 살짝 넣고.
와.
<laughs> 마음에 드세요?
네. Oh my god.
아, 진짜. 여기 한번 봐주세요. 잘생긴 척 좀 해주세요. <laughs> 근데 그 뭐야, 마스크 X자 좀 풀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끼는 거야?
<laughs> 어, 이거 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야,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와우.
오늘 다음 영상 기대해도 좋습니까?
좋습니다.
네. 어떤 영상이죠? 한번 소개 한번?
저의, 자, 이번에 태민님께서, 네, 샤이니 태민님께서 컴백하신 곡인데요.
네. 오, 네네네. 네네네.
아주 섹시한 곡인데 제가 멋있게 한번 이, 이 머리 느낌으로 한번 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치. 네. 네. 아, 네. 제가 일부러 그래서 컬러도 섹시하게 뺀 거예요.
아, 예. 오묘한 느낌. 뭔지 알아요? 몽환적인 느낌?
<laughs> 아, 네네네.
네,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네네네. 오늘, 네.
제가 이런 느낌을 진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네. 아, 이게 사실 지금 제가 너무 아쉬운 게 영상에서 좀 컬러가 잘 안 보여요.
네. 아, 안 당겨요? 이게 안 당긴다고?
네, 조금 더, 좀 더 진하게 보여서. 그쵸?
아, 아 진짜?
그래서 니후님이 저한테 영상을 조금 보내주실 거라고 믿을게요.
어, 그 태, 태양 밑에서?
그럼 제가 영상에서, 네, <laughs> 네. 뒤에서 한번 또 붙여가지고 영상을 그렇게 찍을 예정이에요.
어, 알겠습니다.
너무 조금 저는 좀, 좀 아쉽거든요.
어, 이게 안 보인다니. 아, 지금 영상이 잘 안 담겨요, 이 색이?
네, 지금 실제 너무 예쁘고 여기도 예쁜데 조금 더 진하게 보여가지고.
헉, 진짜? 음. 아, 진하게 나와요?
네. 근데 어쨌든 만족하셨다니까 저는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왜 이렇게, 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닙니다. 저 이쁜 머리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어, 근데 진짜 달라. 아, 아쉽다.
아, 그쵸?
어.
그래, 가까이 와보세요. 그래서.
음, 다르다.
그쵸? 조명을 좀 바꿔볼까요?
조명 거의 꺼버리면 어떻게 돼요?
아, 꺼볼게요.
아, 그거 좀 어둡나?
네, 지금까지 금발 혜빈쌤이었고요. 어, 지금 니후님과 함께해서 진짜 오늘 즐거웠습니다. 늦은 시간 동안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우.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금발혜빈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안녕! 꼭!
<laughs> 야! 네, 우리 혜빈쌤께서 머리 해주신 색으로 열심히 촬영을 끝냈습니다. 아주 예쁜 머리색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음흠.